타공판으로 책상 정리 끝. 깔끔한 수납 꿀팁을 공개합니다. 5위입니다. GERDU 타공판으로 깔끔한 데스크를 완성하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수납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마켓감성 타공보드 후크로 깔끔한 정리. 흰색 15개 세트가 10,800원. 타공판 액세서리로 공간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흰색 메쉬 바구니로 타공보드를 더욱 감성적으로 꾸며보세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수납력을 높여줍니다. 11,300원. 2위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슬림 선반으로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타공판에 걸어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1위입니다. 초강력 고리후크 메모 스탬프로 정리 고민 해결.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네오디움 자석으로 더욱 강력하게.